또 뭘 보여주신다고요?
이번에는 비누방울을 다른 색깔로 표현을 해볼 건데 있죠?
비누방울에도 색깔이 있어요?
용용이 선생님이 알고 있는 비누방울 무슨 색깔이죠? 용용이 선생님의 마음처럼
투명합니다.
어떤 색깔이 나오는지 한번 콧구멍 크게 뜨고 보도록 합니다.
콧구멍을 원래 큰데.
그럼 더 크게 떠보세요.
네.
자,
오, 저기 불났어요, 불났어요. 아, 불이 아니구나. 우와, 우와, 이런 비누방울도 있어요. 이거 우리 문구사에는 안 파는데.
자.
우와, 오, 우와, 우와. 방금, 우와, 이야, 막 사라져요.
약간 겨울왕국이 생각나는 그런 비주얼.
우와, 진짜 그런데요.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중간중간 불량품도 있네요.
<laughs>
우와, 저거 터지는 거 약간 드라이 아이스 같아요.
맞아요. 친구들이 항상 저거 드라이 아이스다 하는데 드라이 아이스가 아니라 머신을 이용해서.
안개를 만들어주는 건가요?
맞아요.
어떤 원리죠?
그거는 기계 만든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또 뭔가 새로운 기술이 있나 보네요.
이번에는 비누방울 가습기.
우와, 이거 계속 봐도 뭔가, 오, 가습기다, 가습기다. 가습기가 근데 수명이 짧네요.
수명이 짧습니다.
저 가습기 사가면 우리 엄마가 등짝 스매싱 때릴 것 같은데. <laughs> 우와, 대박. 이야, 이번에는 좀 가습기가 오래 가겠다.
자, 가습기.
우와, 대박.
가습기.
수명은 짧지만 엄청 예뻐요. 우와, 마무리까지.
자, 이번에는 도너츠 발사해 보겠습니다.
도너츠요? 이거 19세 아니에요? 우와! 입냄새와 함께 날아온 연기.
<laughs> 더 큰 대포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갑니다. 발사!
우와, 시원한데요?
한 번 더!
우와!
발사!
우와! 이야.
용용 선생님 많이 한번 맞아보고 싶나요?
네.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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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와! 아, 맛있다. 구름을 먹는 그런 느낌이네요.
<laughs>
제가 날아다닐 때 구름 먹어봤거든요.
더 큰 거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거기 약간 도라에몽 주머니인가요? 뭐가 계속 나오네요.
계속 나옵니다.
이거 약간 쓰레기통 밑에 뚫어 놓으신 것 같은데.
<laughs> 갑니다. 발사!
와우!
발사!
와!
발사! 발사!
와! 카메라에도 좀 쏴주세요.
카메라에도 오케이. 자, 여러분들 맞으려면 눈 크게 뜨고 입 다물고 콧구멍 크게 벌리세요. 발사!
와우!
발사!
와우!
여기도 여기도 발사!
와우! 와우! 이야.